아무도 모르게 깜짝으로 어제 저녁에 둘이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처음 만났습니다. 저녁 6시에 만났는데요. 종로 쪽입니다. 경복궁 옛날 청와대 옆인가요? 국립현대미술관 한동훈 전 위원장이 장소를 잡아서 저한테 문자를 주셨죠. 한동훈 위원장께서 진짜 술을 한 잔도 못 드시더만요. 콜라만 드시더만요. 콜라.
제로콜라.
저는 막걸리 한 병 먹었습니다. 몸도 좀 어떠냐. 지금 쉬는 바람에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뭐 저한테도 진짜 우리 국민의힘 이제 후보자 전국 다니시면서 도와주신 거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한다.
나경원 후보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셔서 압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많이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강은 어때 보이셨나요?
건강 좋아졌습니다. 피부도 그렇고 사람이 푹 쉬니까 그때 뭐 입술 트고 반짝도 바르고 막 그랬는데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도 그러더만 저 이제 직업이 없어요.
김병민 최고위원님, 한동훈 전 위원장이 저 이제 직업이 없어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좀 다르게 들리기도 해요.
예.
근데 어쨌든 건강도 많이 회복한 것 같습니다.
네, 사진이 공개된 걸 보니까 그 선거 마지막 막바지에 정말 괴롭고 힘들었던 모습과는 조금 거리가 있죠. 한동훈 위원장이 생각해보면 검사로서 쭉 지내면서 좌천됐던 시기는 있었는데 직업이 없다는 건 진짜 일자리를 없이 있었던 건 이번이 처음 아니겠습니까?
네,
바로 이제 검사로 있다가 법무부 장관직에 갔다가 법무부 장관이 끝나자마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왔는데 선거 끝나고 지금은 정말 성인이 되고 난 다음 제대로 쉬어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유일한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도 좀 만나고 여러 사람들의 생각도 들으면서 본인이 정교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뜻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김흥국 씨와 한동훈 전 위원장 두 사람의 식사 자리였는데요. 식당 사장님이 오히려 더 들뜨셨다고 합니다. 당 대표 하셔야죠 라고 한동훈 위원장한테 물었다고 하는데요. 반응 어땠을까요? 들어보시죠.
사장님이 불쑥 들어오셔서 너무 고생 많이 하셨는데 108석 이래서 어떠세요 마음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아이 당대표 해야죠 막 그분이 막 그래요. 아니 지금 국민의힘 살려야죠. 대한민국 살려야죠.
반응은 어땠습니까?
나라 걱정을 많이 하는 거 같고 자기가 어떻게 가야 될 그 길, 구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자기 위치가 그때 당시 많은 사람이 사랑 준 거에 대해서 그 고마움을 잊지 못하고, 저는 할 말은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싸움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라를 위해서 아니면 누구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자기는 한대요.
네.
뭐든지 그냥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자기는 그런 게 자신 있는 모양이에요.
전당대회에 대한 뭐 결심이 서면 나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겠네요.
뭐 그런 것도, 예, 그 사장 그분 때문에 <laughs> 그분이 막 들이대, 정말 막 들이대. 큰일 해야 된다고 막 들이대요. 고생 많이 했다고.
정옥임 의원님, 뭐 전당대회에 뭐 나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평가는 아마 주관적인 평가 같습니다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직접 얘기한 게 있죠. 워딩이 이게 이 얘기입니다. 나는 할 말을 하는 사람이고 싸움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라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 해야 한다면 나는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지금 전당대회 출마가 굉장히 관심사인데 이런 얘기 어떻게 좀 들리시나요?
나는 뭐든지 다 잘한다. 그리고 전당대회에 나갈 것이다를 확성기 중에 최대 확성기가 김흥국 씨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김흥국 씨를 통해서 일단 간접적으로 전달하고 이제 본인이 직접 등판할 날이 멀지 않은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 속으로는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정립에 대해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나가는 것에 대해서 아예 기정사실화 될 때까지 이런 식으로 군부를 떼는 일련의 전략을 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렇군요. 김흥국 씨는 평소에 한동훈 전 위원장의 그 취미 생활과 관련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눴다고 합니다. 들어보시죠.
그 살아온 얘기를 서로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음악적인 센스 감각 상당히 좋아하던데요.
예, 재즈하고 뭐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문화예술도 그런 시간도 많이 가진 것 같고 본인이 또 일렉트릭 기타도 연주할 정도로 그 연주 합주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제 문화생활하는 건 상당히 좋아.
예.
그 도서실에서 많이 발견됐잖아요. 그 책 읽는 걸 좋아한답니다. 어제 미술관이잖아요. 미술관 관람도 좋아하고 하여간 문화 뭐 체육 이쪽에 상당히 시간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뭐 그동안에 서로 살아온 얘기, 그러니까 동네 주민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서로 이제 자주 만난 건 아닌데 근데도 보자마자 아주 뭐 친하고 가까웠고 가족 같은 뭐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